여러분, 어깨빵이라는 단어 다들 아시죠? 여기서 어깨빵은 공격을 의미하는 속어 빵과 어깨가 합쳐진 신조어라고 해요. 뭐 일반적인 어깨빵, 서로 같은 방향으로 마주보고 오면서 다른 곳을 쳐다보거나 휴대폰을 보다가 미처 앞에 오는 사람을 발견하지 못해 부딪히는 경우, 이 경우에는 서로 고의가 없는 과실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쌍방 과실폭행, 그러니까 법적으로 과실폭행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처벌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깨빵이 되면 서로 그냥 아, 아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넘어가죠. 하지만 일부러 어깨빵을 하거나 어깨빵으로 시작해 일부러 상대편에게 상해를 입혔다? 그러면 이게 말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서울 강북구의 한 길거리에서 삼십 대 남성과 오십 대 남성이 어깨를 부딪혔습니다. 남자들의 기싸움, 어깨빵. 이때 딱 서로 어깨를 부딪혔는데, 어라? 이 새끼가? 이 오십 대 남성이 뭐가 그렇게 화가 났는지 다짜고짜 이 삼십 대 남성의 머리채를 잡고 끌고 가서 폭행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야, 눈 똑바로 안 달고 살아? 어깨를 쳤으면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라고 막 하면서 욕하면서 때리기 시작하니까 이 맞던 삼십 대 남자가 화가 나서 오십 대 남성의 얼굴과 머리를 수차례 때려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 오십 대 남성, 이 오십 대 남성 사망했어요. 어깨빵이 주먹 다툼으로 번져서 결국 사망 사건까지 벌어진 거예요. 유동인구가 많은 길거리를 걷다 보면 여자 여자들끼리, 남자 남자들끼리, 혹은 여자 남자가 서로 부딪힐 수 있죠. 보통은 이렇게 부딪혔을 때 어느 쪽 할 거 없이 그냥 어? 아, 죄송합니다 하고 쓱 지나가잖아요. 서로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말 늘어지고 하면 일이 커지니까 그냥 서로 좋게 좋게 매너 있게 그냥 넘어가는 게 다반사인데, 이렇게 사망 사건으로까지 번지지 않아도 될 사건이었거든요, 이게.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이런 어깨빵으로 일어난 이런 범죄 사건들은요, 거의 여자 여자들끼리는 일어나긴 하지만 빈번하게는 잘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긴 저도 여자 여자들끼리 지나가다가 어깨빵으로 시비가 붙어가지고 이런 경우는 잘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여자들은 막 화장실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놀다가 뭐 눈이 마주쳤을 때 기싸움, 막 화장 고치면서 좀 막 기싸움하고 뭐 이런 경우는 있어도 어깨 부딪힘으로는 진짜 남자 남자들끼리 이런 경우가 이제 퍼센테이지로 좀 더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전문가는요, 남자들이 어깨를 딱 펴고 걸어가다가 이 어깨를 탁 누군가에게 부딪히는 그 순간 내가 어깨를 펴고 걸어가면서 생기는 내 공간, 내 공간을 침범당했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약간 제가 남잔데 저기서 또 다른 남자가 걸어와요. 그대로 걸어오면 나랑 부딪힐 것 같아. 그럼 한쪽이 가까이 왔을 때 미리 어깨를 기울이던지 피하던지 해야 되는데 상대편이 안 그러네. 그냥 그대로 상대편도 꼿꼿하게 어깨 펴고 오네? 뭐야, 나랑 지금 싸우자는 거야? 약간 왜 눈 안 깔아? 이런 느낌? 여기서 어깨를 딱 부딪히게 되면, 아니 안 비키고 그대로 오면 어깨빵 될 거 알면서 그냥 부딪힌 거 아니야. 그럼 이건 싸우자는 거잖아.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건지 뭔지, 이런 어깨빵으로 인해 남자들끼리 벌어지는 폭력 싸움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이천십구 년 부산에서도 한 번 있었는데 이십 대 남자가 어깨를 딱 펴고 가는데 어떤 놈이 내 어깨를 툭 치네? 어쭈. 바로 입고 있던 위에 옷을 벗어가지고 문신을 딱 보여주면서 겁을 주는 거예요. 그렇게 무려 열아홉 명을 때렸다고. 너 왜 내 어깨 치고 가냐고. 따라오라고. 이천이십 년에는 안산에서 오십 대 남자가 술 취해가지고 너 왜 내 어깨 부딪히냐고. 가지고 있던 흉기로 사람을 찔러 살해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서울 강북구 사건 역시도 두 남자가 가다가 서로 어깨를 부딪혔는데 맨 처음 폭행을 쓰고 욕을 시작한 건 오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오십 대 남성이 다짜고짜 너 왜 내 어깨를 치냐고 하면서 삼십 대 남성의 머리채를 잡고 끌고 가서 막 때린 거예요. 처음에는 맞고 있었던 삼십 대 남성 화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맞다가 갑자기 뒤집어서 이 오십 대 남성을 막 때리기 시작한 겁니다. 네가 뭔데 때리냐고. 참다 참다 이거 열받아서 안 되겠네. 그렇게 막 때리다가 오십 대 남성이 의식을 잃은 겁니다. 갑자기 의식 없이 쓰러지니까 바로 이 오십 대 남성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하지만 머리 부분을 머리를 너무 맞아서 머리 손상과 합병증으로 사망. 그러면서 이 사건이 상해 사건에서 상해 사건에서 상해 치사 사건으로 바뀐 겁니다. 그렇게 재판에 넘겨진 삼십 대 남성 본인은 너무 억울하다 주장했습니다. 때린 건 맞다. 내가 잘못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되라고 때린 건 아니다. 순간 나도 너무 열받아서 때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일부러 죽으라고 때린 건 아니었다.
죽음을 의도한 건 아니다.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다. 그리고 나 당시 술 취해 있었다. 제정신 아니었다. 심신미약 상태였다. 아니, 술 취한 게 어떻게 자기 의지로 술을 마신 거잖아요. 그걸 이제 심신미약 주장한 건데 정말 다행히도 본인 의지로 술 마시고 술 취해서 그 후에 발생한 폭행사건이나 강력사건 심신미약 인정 안 됩니다. 술 먹었다고 심신미약 인정되는 경우 거의 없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런 생각도 드실 것 같아요. 만약 오십 대 남성과 삼십 대 남성 어깨빵을 딱 했어요. 여기서 삼십 대 남성이 먼저 막 오십 대 남성을 때리고 하다가 죽었다. 그러면 뭔가 와, 이 삼십 대 남자 미쳤다 하겠는데 이거는 사망한 오십 대 남성이 먼저 끌고 가서 폭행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삼십 대 남성 막 맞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순간 화가 확 나니까 뒤집어서 오십 대 남성을 때리기 시작했고 거기서 사망까지 가게 된 겁니다. 그러면 먼저 때린 건 사망한 오십 대잖아요. 먼저 시비를 건 건 사망한 오십 대 남자인데 정당방위는 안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는요, 실제로 우리 많은 사람들이 내가 상대편에게 먼저 맞은 후에 때리면 정당방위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래요. 내가 먼저 맞은 후에 상대편을 내가 다시 때리면, 맞은 후에 때리면 이게 새로운 공격 행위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싸움의 경우에는 이게 정당방위로 인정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내가 맞고 때려도 똑같이 되는 거죠. 그럼 싸움이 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그냥 뭐 맞고 있으라는 거야, 뭐야? 이 사건에서 중요한 쟁점이 된 게 이 삼십 대 남성이 막 때릴 때 이렇게 때리면 이 남자 죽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느냐 못했느냐 이거였습니다. 죽이려고 죽을 줄 알고 때렸냐 아니면 그냥 때린 거냐. 재판부는요, 이 남자가 때린 부위에 집중했습니다. 삼십 대 남성은 머리, 얼굴을 집중적으로 때렸어요. 얼굴과 머리만을 때렸으면서 때리면서 여기를 집중적으로 맞으면 정신적으로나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 죽을 수도 있다는 거.
정말 몰랐나? 결론적으로 이 사건 재판부는요, 이 삼십 대 남성에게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때렸습니다. 재판부는 죄 질이 정말 안 좋다. 지금 와서 반성한다 한들 피해자가 살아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진짜 질이 안 좋아서 징역을 주려고 했는데 피해자 유족이 우선 형사처벌을 원하지 않고 있고 피해 보상 등을 위해 이 삼십 대 남성 측에서 유족에게 삼억 천만 원 정도의 돈을 지급했다. 그리고 죄에 대해 반성을 하고 있고 또 일방적인 폭행을 피해자가 먼저 시작을 했잖아요. 맞다가 대응으로, 대항으로 피해자를 폭행하다 벌어진 점이니 이 점을 참작했다 해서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오 년을 때린 겁니다. 어깨빵 관련된 강력 사건들은 정말 많습니다. 대구 동성로에서 어깨빵으로 시비 붙은 세 명한테 열받아 커터칼을 휘두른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건 이때 가해자 피해자 모두 십 대의 여학생들이었다는 거예요. 열아홉 살. 이때 이제 피해 학생 일행과 가해 학생 일행이 어깨빵으로 시비가 붙었고 몸싸움으로까지 이어졌는데 어찌저찌 그 후 헤어졌어요. 그런데 몸싸움 후에 뒷골목에서 이 피해 학생 일행이 가해 학생 일행을 조롱하는 듯 웃고 있는 모습을 보고 열받아서 바로 커터칼 사다가 이런 짓을 벌인 거였다고. 이때 가해 십 대 여학생 징역 칠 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서울 용산구에서는요, 지나가던 삼십 대 커플이 오십 대 남자와 어깨빵. 남자들끼리 딱 됐는데 이 오십 대 남자가 열받는다고 그 커플의 남자를 죽여버리고 여자도 엄청 때려버린 이 말도 안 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이천이십 년도에. 이 남자 징역 이십 년 나왔더라고요. 지나가던 커플한테 어깨빵을 해가지고 살인까지. 그리고 이천십팔 년경에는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이십 대 청년 두 명이 걸어오던 삼십 대 피해자 남성과 어깨를 딱 부딪히면서 말싸움 시작. 이 이십 대 청년 두 명이 그 피해자를 막 주먹이나 발로 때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피해자가 의식을 잃었어요. 놀란 이 두 청년 그냥 피해자를 냅두고 도망가 버립니다. 상당 시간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방치를 했고 결국 피해자 사망했어요. 이 두 청년은 경찰 피해서 도주하다 잡혔는데 이때 재판부는 이 청년 두 명에게 상해치사로 징역 삼 년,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각각 선고했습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징역 삼 년 그리고 징역 이 년 육 개월. 이뿐만이 아니에요. 동두천에서도 이십 대 남성이 열아홉 살 학생을 어깨빵했다고 그냥 갖다 흉기로 찔러버린. 이때는 서로 어깨빵으로 시비가 붙어 경찰서까지 갔다 왔는데 딱 돌아와서 보복으로 열받는다고 집에 가서 흉기 챙겨 찔러버린 거예요. 반대로 이천십사 년 수원역에서 사십 대 남자가 일부러 젊은 여자들 어깨빵을 하고 다니다가 잡힌 것도 있었습니다. 젊은 여자들만 대상으로 어깨빵을 막 하고 다닌 거예요. 도대체 이런 짓을 왜 했냐라고 했더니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게 이유입니다. 같은 남자들한테는 어깨빵 하기 무서우니까 만만한 여자들 상대로 어깨빵을 하고 다니다가 잡힌 겁니다. 지금 위에 영상을 보시면 남자는 쓱 피하죠. 어깨빵 안 해요. 여자한테만. 전문가들은 이런 범죄를 피하기 위해선 우리가 똥이 무서워서 피합니까? 아니잖아요. 그냥 우선은 내가 피해자여도 어깨빵이 딱 되면 아, 아, 죄송합니다 하고 넘어가라는 거예요. 앞서 그랬잖아요. 상대편이 나한테 먼저 욕하고 때렸다고 해서 똑같이 내가 해버리면 같은 놈 된다고. 쌍방 과실이 될 수 있으니 우선은 그냥 미안하다 하라는 거예요. 똥이 무서워서 피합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는 상대방 또한 뭐 죄송하다고 먼저 하니까 같이 아, 아, 네, 죄송합니다 하고 갈 길 가던지 뭐 잘 해결되는 그런 반응이 나온다고 해요. 하지만 내가 사과했는데도 상대편이 야, 그게 사과야? 사과할 짓을 하지 말았어야지. 야, 다시 사과해. 날 계속 도발하네. 그럴 때는 핸드폰을 꺼내래요. 맞대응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핸드폰을 들고 일일이 바로 신고. 그럼 이 모습에 상대편은 당황을 하면서 뭐 핸드폰을 뺐든지 폭력을 쓰던지 아니면 욕을 하면서 그냥 먼저 가겠죠. 어찌 됐든 신고 후에 경찰이 올 때까지 일절 대응하지 말라는 거예요. 경찰에 신고하면 그 후에 금방 오니까 그동안만 참고 그냥 핸드폰 들고 촬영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이 모습 상대편 남자가 봤을 때 가만히 안 있겠죠. 아이씨, 이 새끼가 경찰에 신고를 해? 너 죽고 싶어? 너 오늘 좀 맞자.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이거 녹화하는 거야? 이 새끼가 미쳤나? 이걸 그냥 다 녹화하고 있으래요. 경찰 금방 오니 그 잠시 동안만 견디고 있어라.
보통은요, 이렇게 상대편이 핸드폰을 들고 촬영을 해버리면 당황해서 도발하던 그 사람이 선뜻 때리거나 어찌 행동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 후에 경찰이 도착하면 상황을 간략하게 설명한 후에 핸드폰에 촬영한 그 장면을 넘기고 경찰서 가서 진술하면 끝. 제일 중요한 건 절대 상대방의 도발에 반응하면 안 된다는 거. 그러면 싸움도 커지고 이게 법적으로도 자기한테 좋을 게 없다는 거예요. 하, 그런데 이게 말처럼 절대 쉽진 않죠. 내가 핸드폰을 꺼내서 신고하고 핸드폰을 꺼내서 촬영하는 동안 이 도발한 이놈은 가만히 있습니까? 더, 더 미쳐서 더 날뛸 수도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일부 전문가는요, 그런 놈들은, 도발하는 놈들은 내가 핸드폰 안 들고 있고 녹화 안 해도 혼자 열받고 혼자 막 욕하고 하는 그런 놈들이다. 이래나 저래나 똑같은 거 내 증거 남겨놓고 이렇게라도 해야 되지 않겠나. 그 상황이 힘들고 무섭고 그렇겠지만 괜히 맞대응으로 서로 도발해서 이런 강력 범죄까지 가나. 내가 그냥 조용히 녹화하고 신고해서 계속 싸움이 이어지나. 뭐 전문가들은 뭐 이렇게 도발하면은 일일이에 신고해라, 뭐 이렇게 다 촬영해라 하긴 하지만 제가 생각해도 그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하는 게 쉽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제일 좋은 건 어깨빵 없이 그냥 가는 거. 어깨 부딪힐 것 같으면 그냥 쓱 피해 가는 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감정 소모도 덜하고 귀찮은 일도 안 생기고 이런 안타까운 일도 안 생기고. 하, 똥이 무서워서 피합니까? 이런 안타까운 사건은, 이런 강력범죄 사건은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무 안타까운 한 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